정청래 대표가 공천 뒷거래 여부를 밝히고 비리를 적발하면 직권으로 일벌백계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말을 믿는 국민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한다면 민주당에 살아남을 국회의원이 누가 있겠습니까? 지금 드러나고 있는 이 빙산의 일각을 과연 어떻게 해결할 것입니까? 강선우 의원의 1억 원 뇌물 사건은 흐지부지 되고 말았습니다. 그것이 당내에서 밝혀졌지 않습니까? 그 강선우 의원이 공천 관련해서 뇌물 1억 원을 받은 사건을 처리한 사람이 김병기 전 원내대표입니다. 그런데 뇌물 1억 원을 받은 것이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뇌물을 준 김경 시의원을 단수공천을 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범죄 사실을 발견하고도 도리어 그 범죄자에게 상을 준 것입니다. 그리고 범죄자를 숨겨주기에 급급했던 것입니다. 김병기 전 원내대표 관련 사건은 더 처참합니다. 김병기가 공천 관련해서 뇌물 수천만 원을 받았다는 그런 탄원서를 당에 접수가 되었습니다. 애지중지 좌지우지 현지가 실세니까 현지에게 전달해 준 겁니다. 그 좌지우지 현지는 모든 일을 좌지우지하는 사람이니까 이 탄원서를 아주 신중하게 처리할 것이다 라고 판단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 탄원서는 흘러 흘러 뇌물을 받은 범죄자인 김병기에게 전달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비유하자면 성폭행 피해자가 성폭행 신고를 했는데 그 고발장을 성폭행범에게 전달한 겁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됐겠습니까? 더 나아가서 그 성폭행범을 수사관으로 임명하기까지 한 것이 이 전말입니다. 성폭행을 신고한 피해자들은 전부 공천에 탈락을 했습니다. 결과는 뻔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당이 바로 민주당인 것입니다. 우리는 불과 얼마 전 사건을 점점 망각해 가고 있습니다. 통일교의 한일 해저터널 관련 민원과 관련해서 뇌물을 받은 전재수 전 해수부 장관, 뇌물범이 아차 뜨거워라 꽁무니를 빼고 장관직부터 사퇴하고 도망갔지만 지금 다시 부산시장 선거 후보자로서 여론조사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당이 바로 민주당인 것입니다.
빙산의 일각이 드러났지만 이 내용을 전체적으로 본다면 뇌물범들이 득식을 거리는 정당이 바로 민주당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전혀 수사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강선우 의원이 뇌물 1억 원을 받았다고 밝혀지고 당에서 탈당하고 제명된 지 얼마나 됐습니까? 그런데 아직 압수수색조차 되지 않고 있습니다. 김병기 의원은 어떻습니까? 더 나아가서 지금 당내에서 이런저런 무슨 진상조사를 하겠다고 하지만 드러나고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당에서는 이 사건들 모두 특검을 하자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수사기관이 수사를 하겠습니까? 원래 특검은 아시다시피 권력자의 비리, 범죄 행위를 공정하게 수사를 하기 위해서 등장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기 때문에 전재수, 강선우, 김병기 모두 모아서 민주당의 뇌물 범죄자들 몽땅 수사를 하는 특검이 필요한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